유진아 편안하게 잘해.
우리 유진 양은 어떤 곡을 준비해 오셨나요?
이문세 선배님의
어?
네, 어?
사랑은 늘 도망가
오,
이야,
라는 곡을 준비해왔어요.
오,
네.
명곡이죠.
명곡을.
와, 이 노래를?
네, 이 노래를 고르는 이유가 있을까요?
아, 제가 사실은 첫사랑이 있었는데요.
네.
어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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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, 기상아, 기상아, 안돼, 안돼, 기상아, 기상아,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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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따가, 이따가 광고, 광고 가겠습니다.
어? 아니 잠깐만, 이거 이따 말해. 육십 초, 육십 초 후에. 아, 이거 육십 초, 이거 육십 초, 육십 초 후에, 이거 육십 초 후에 공개하겠습니다.
첫사랑을 제가 이제 짝사랑을 했는데 거절당했어요. 그래서
왜 도대체?
아, 근데 제가 그때 첫사랑이니까 아무래도 약간 스킬이 좀 부족했지 않나.
노래를 좀 불러주지 그랬어. 아유.
아니, 어떤 스킬?
첫사랑인데 어떤 스킬이 필요하다는 거야? 아니, 어떤 스킬이 필요한 거야?
어떤 스킬? 나 그 스킬 너무 궁금해.
아, 너무 그, 아니,
아니, 뭔가 이게 서서히 이렇게 스며들게 제가 표현을 했어야 됐는데 그냥 바로 고백을 해버렸어요.
아, 어머,
너 좋아해 이러고 그냥 고백을 했어요.
어머,
저는
아, 바로 그냥 바로 좋아요 이렇게 한 거예요?
아, 그래서 살짝 버거워했구나 그분이.
네, 그 친구가 좀 당황스러워했어요.
어머, 네. 지금도 연락은 혹시 하세요?
다른 여자친구가 생겼더라고요.
어떻게 알았어요? 상대방이 여자친구 생긴.
그 여자친구랑 제가 좋아했던 친구랑 수업을 같이 들어서 보니까 이제 저는 사귄 줄 몰랐어요. 근데 갑자기 서로 막 눈웃음을 치고 시그널을 막 보내고 하루는 공부는 안 하고 시그널을 서로 보내는 거 보고
얼마나 짜증났을까?
그때부터 이 노래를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.
아,
사랑은 늘 도망가.
아, 이 노래.
준-, 준비가 되시면 바로 또 한번 들어볼까요?
네. 네, 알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네.
눈물이 난다 이 길을 걸으며 그 사람 손길이 자꾸 생각이 난다.
아, 너무 좋다.
붙잡지 못하고 가슴만 떨었지. 내 아름답던 사람아. 이별이란 게 참 쓰린 거더라. 잡으려 할수록 더 멀어지더라. 이별이란 게 참 쉬운 거더라. 내 잊지 못할 사람아. 사랑아 왜 도망가. 수줍은 아이처럼 행여 놓아버릴까봐 꼭 움켜쥐지 그리움이 쫓아 사랑은 늘 도망가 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.
아, 유진아 너무 잘했어. 어떡해.
야, 좋다.
바람은 분다 옷깃을 세워도 차가운 이별에 눈물이 차올라 잊지 못해서 가슴에 사무친 내 소중했던 사람아, 사랑아 왜 도망가 수줍은 아이처럼 행여 놓아버릴까봐 꼭 움켜쥐지만 그리움이 쫓아 사랑은 늘 도망가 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. 기다림도 애태움도 다 버려야 하는데 무얼 찾아 이 길에 서성일까. 무얼 찾아 여기 있나. 사랑아 왜 도망가 수줍은 아이처럼 행여 놓아버릴까봐 꼭 움켜쥐지만 그리움이 쫓아 사랑은 늘 도망가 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. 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.
참 잘하네. 참 희한하네. 와, 참나.
야,
너무 잘해. 너무 잘했다. 와.
아름답습니다.
와, 야, 팬이에요.
야,
와, 진짜.
정말 너무 야속하네요. 사랑은 왜 늘 도망갈까요?
그러니까 이거 계속 도망가 계속 얘기하고.
정말 너무 야속해. 재밌네요.
예, 이제 그 시간이 왔습니다.
네.
결과를 봐야 됩니다, 여러분들.
자,
자, 이- 아, 도대체 나옵니다.
자 과연 전유진 대 아키, 아키 대 전유진 결과는?
나와요, 나와요. 결과는
삼 대 영만 아니면 돼.
わあ、引き分けはないの？
보여줘!
가자!
우와.
우와.
대박.
일본 팀을 이겼습니다. 와.
대박이다. 삼 대.
야.